안 돼!
이건 포메이션 패턴에 없는 기술인데!
아이고, 턱이야. 내 계획은 이게 아닌데.
아우, 엉덩이야. 혼자 잘난 척하더니.
오늘은 일단 철수! 바키라를 찾은 걸로 만족하자고!
아휴, 아찔했어.
그런데 방금 전에 쓴 기술은 어떻게?
아인이랑 유리 목소리야!
얘들아! 로켓 부스터! 응?
또 로봇이다! 제발 저희를 해치지 마세요!
안심해라. 난 너희를 구해주러 왔다.
정말요? 고맙습니다. 정말 고맙습니다.
앞으로는 메카드볼 같은 거 찾지 마라. 이번처럼 목숨이 위험할 수 있으니까.
네. 아, 참, 이거 악당들이 노리는 것 같던데 구해주신 보답으로 드릴게요.
고맙다. 그럼.
아인아! 유리야! 괜찮아?
야, 차영웅! 치사하게 너 혼자 어디 갔다 온 거야?
배신자! 우리만 버려두고!
버리다니! 난 로봇을 내 쪽으로 유인하려고 숲으로 간 건데 안 따라오더라고.
으이그, 말이나 못하면.
맞아. 차영웅, 반성하는 의미로 만두 싸.
만두? 좋아! 한 사람당 대왕만두 10개씩 쏜다.
정말이지?
영웅아!
어? 아! 아빠!
아빠 없는 동안 엄마 말씀 잘 듣고 있었어?
당연하죠. 엄마 심부름 제가 다 해드렸는거려.
역시 우리 아들.
아참, 아빠, 엄마 처음 만났을 때요. 그 얘기 좀 해주세요.
뜬금없이 그건 왜?
아, 그냥 궁금해서요.
<laughs> 녀석 참. 그러니까 네가 태어나기 2년 전에 아빠가 화물선 항해사로 일하고 있었는데 그렇게 엄마를 만났지. 엄마는 그때 충격으로 기억을 잃었고 아빠는 엄마를 보살피려고 배 타는 일을 그만둔 거야.
그 빛이 뭐였는지 아세요?
전혀. 그런데 너 엄마 일엔 관심도 없더니 무슨 일이 있었어?
아니요. 그냥 궁금해서라니까요. 아, 아빠, 오랜만에 볼링 대결 한 판 할까요?
아이, 싫어. 맨날 너만 이기잖아.
아빠 점수에 100점 더 해드릴게요.
응? 100점? 좋아! 대신 네가 지면 거실 어항 청소다.
네. <laughs> 대신 제가 이기면 용돈 2배. 예! 후후!
정말 대단해. 아휴, 스트라이크가 한 방이면 또 치겠네.
자, 마지막입니다.
아휴.
가자! 퍼펙트 300점! 아우, 실패다!
예! 스트라이크만 안 나면 이긴다! 말도 안 돼! <laughs>
예! 300점 퍼펙트다! 우후! <laughs> 좋았어! <laughs> 예! 아싸!
메카드볼을 다루는 능력 때문이라고 해도 대단하다. 하긴 아무래도 그 훈련을 할 때가 온 것 같군. 차영웅, 이제부터 하이퍼 포메이션 훈련을 하겠다.
하이퍼 포메이션?
메카드볼 에너지는 5종류의 에너지가 있고 이 에너지를 적절히 조합하면 새로운 기술을 만들 수 있어.
지금까지 3개의 메카드볼을 이용했다면 오늘은 메카드볼 4개를 써보는 거다.
4개씩이나? 그게 가능해?
아칸 블레이드를 쓰되 빨간 메카드볼을 추가해봐.
알았어. 포메이션 배턴! 아칸 블레이드 불의 힘!
아칸 블레이드!
어? 불이 붙었다! 혹시 빨간 메카드볼을 써서?
맞아. 파란 메카드볼을 썼다면 물의 힘이 아칸 블레이드를 지배했을 거야.
그렇구나. 그럼 아칸 블레이드 불의 힘!
아칸 블레이드!
고독한 하울링! 엄청난데? 전보다 확실히 강해졌어!
그런 식으로 메카드볼을 조합해서 하이퍼 포메이션을 쓰면 되는 거다.
좋아! 이젠 블랙코마를 만나도 자신 있어! 저건 엘타워에서 만난 키라연?
다시 살아났다더니 사실이군. 거기에 새로운 메카니멀까지. 이번에야말로 영원히 못 일어나게 해주겠다.
<laughs> 누구 맘대로! 나도 그때랑 달라졌거든! 아칸! 바이트울프! 공격 준비해!
잠깐만. 그 전에 아칸을 꼭 만나고 싶다는 메카니멀이 있는데.
나를?
메카드볼 세트! 메카니멀 고!
베탄?
오랜만이다, 아칸. 너에게 진 빚을 돌려주려고 왔다.
자, 게임을 시작해볼까?